개의하겠습니다. 의결 이후 의사진행 발언 기회를
계약 동의안 등 23건을
땡겨요와 세종시 지역화폐 여민전의 연계를 통한 지역 내 소비를 촉진하고 소상공인의 부담을 줄이고자 노력하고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이 디지털 융합 상상하지 못한 미래를 살아갈 아이들에게 필요한 교육이 무엇이고
구체적인 계획 및 로드맵이 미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공기관장의 인사청문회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을
세종시민의 편의를 위한 교통체계 개선 방안에 관해 제언하고자 이 개인 차량을 이용하여 교통체증이 심해지는 악순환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참여를 통해 더욱 가치 있는 행사로 주체적으로 만든 축제가 전국적으로 인정받았다는
정치행정수도 세종시에는 아직까지 맥도날드가 없습니다. 세종시에 맥도날드를 유치해 지역 내 외식문화 활성화에 출발점을
조례안 2건을 심사하여 모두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회의 위상과 역할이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심사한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지방자치단체에 두는 경찰 공무원
위원회에서는 조례안 및 동의안 등 총 33건의 경제진흥원과 재계약하는 것으로 원안
조례안 9건, 동의안 1건, 결의안 1건을 원안 가결. 장기 휴원 중인 병설 유치원 1개원 폐지와
정부의 결정대로 국비 지원이 중단된다면 국가의 책무를 다해 고교 무상교육 지원을
우리 시의 안일함과 오만함으로 인해 잠깐의 눈속임으로 잘못을 덮으면 그만이라는
심사 보고한 대로 가결하고자 하는 때렸음을 선포합니다.